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. 죽음을 두려워 마라. 미래를, 승리를 쟁취하라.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. 때가 됐다.
아, 아, 알았어.
함께 춤출까요? 오른쪽, 다음은 왼쪽. <laughs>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?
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그대가 바라는 대로.
솔리타리아, 안 보인다 했잖아요.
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. 창에 깃든 책임을 잊지 않아.
苦痛を与えてやるわ。厄介なものは踏みつぶしてあげましょう。
뭐 하고 있는 거야?
저희를 위한 곡이네요. 아직이에요. 우린 친구니까.
예! 오거라. 숨을 끊어주마. 승부다.
나와.
외침이 들리는가?
살겠다는 생각은 버려. 반드시 이겨내겠어. 감당할 수 있겠어? 느려.
私にお任せください。
자, 제 손을 잡아요. 이리 오세요.
情けないわ。
얼마든지 오라고.
苦痛を与えてやるわ。倒れなさい。
함께 춤출까요?
너의 고통이 나를 비춘 비명을 질러라. 방황하는 마음이 영원히 떠돌아라.
いや、容赦しないわ。
긴장하지 마세요. 정말 같이 춤출까요? 언제나 함께하기로 했으니까.